한미반도체입니다. 지금 마이너스 2.81%가 하락하고 있는데요. 턴은 지금 아무 짓도 안 하고 있어. 그냥 구경 중이라. 턴의 신호로 보면은 초단기적으로는 중점 영역이 있고, 단기적으로 보면은 최저점에 들어가 있어. 바닥 신호가 들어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가 하면, 지금 박스가 형성돼 가고 있어. 6만원과 72,000원의 박스가 형성돼 가고 있거든. 그리고 65,600원은 박스라는 관점에서 보자면 애매한 가격에 속하죠. <laughs> 그러니까 6만원 초로면은 매수하고, 그렇게 6만원과 72,000원의 박스가 이제 형성될락 하는 초입에 지금 들어있어. 그렇단 말이다. 그래서 지금은 6만원 초로 올 때 매수하고, 그 뭐고 7만원 쪽으로 가면 매도하는 그런 전략으로 임하는 게 맞겠지. 4848 알겠지? 그래서 <laughs> 지금 아무것도 안 해. 6만원까지 오면 한 매수를 해보든지 말든지 간에 지금은 그냥 바라만 보고 있다. 망부석놀이. 구독자분들 참고해. 끝.